만수야, 약? 약 먹자.
안녕하세요. 다양한 생물을 다루는 람보르입니다. 육지거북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어떻게 하면 쉽게 약을 먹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. 채소보다 약을 좋아하는 이 거북이가 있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
어머나.
어, 예전에 제가 데리고 있던 horsfield 육지거북 만수인데요. 어, 보시는 것처럼 약을 너무 잘 먹어요. 물론 이런 개체가 이제 흔치 않죠. 뭐 개체마다 뭐 다르긴 하지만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만수가 얼마나 약을 잘 먹는지 한번 보실까요?
약도 잘 먹어요.
자, 보시는 것처럼 어, 주사기를 이제 갖다 대면은 알아서 이제 자기가 입을 벌려요. 벌리고 그냥, 그냥 그 주사기를 이제 입으로 무는데, 물 때 이제 사육자는 편하게 이제 약을 급여할 수 있는 거죠. 참 이런 개체 보면 저도 참 부러워요. 어, 약 먹으려고 이제 주사기를 계속 따라와서 입으로 무는 우리 만수. 진짜 너무 잘 먹지 않나요? 채소를 먹다가도 이렇게 주사기를 이제 갖다 대면은 또 약을 또 잘 먹어요. 참 독특한 것 같아요. 이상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양한 생물 다루는 유튜버 람보르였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